대통령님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 살고 있는 마흔두 살 팩트장인이라는 활동명으로 활동하고 있는 팩트장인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 대통령님께 어, 이렇게 영상편지를 제작을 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대통령님 먼저 제가 정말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의 초등학교, 중학교, 저는 고등학교를 다니지 않아서 초, 중, 요 동문들이 어, 결집을 했어요. 그래서 인천에서 카르텔을 형성을 했는데요. 그 카르텔을 형성하는데 앞에 우두머리가 있어요. 제 초등학교 동창이고요. 그리고 지금은 국, 땡땡, 짐 여기 이 당에서 친일파, 매국노, 셉셉이 내란 짓거리를 하고 있었어요. 지금은 서울의 청, 땡, 동에서 뭐 주민자치 뭐 위원회인가 뭔가 어쩌고 막 그런 걸 하고 있더라고요. 청, 강, 땡에 청, 땡, 동에서요. 이놈은 군대도 들어갔다가 무슨 여기 뭐 고추 수술을 하고 의가사 제대를 했어요. 저는 그것도 이 정치권에 로비가 있었다고 보고요. 그리고 얘네 가족들 중에 예전에 국 땡땡 짐에서 의원한 사람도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로비를 해서 군대도 의가사 제대로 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지금은 이름을 바꾸고 학력을 뭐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학력도 바뀌어 있고요. 이름도 바꾸고 그렇게 국 땡땡 짐에서 친일파 매국노 셉셉이 앞잡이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초등학교 동문들, 선후배들, 그리고 중학교 동창들, 선후배들을 다들 포섭을 해서요. 자기네들끼리 카르텔을 형성하고 유튜브나 아니 이제 인터넷이나 이런 오픈 채팅톡에서 뒤에서 선동을 하고 그 다음에 사람들을 못된, 못되게 괴롭힌 겁니다. 자기들과 다른 당을 지지하는 애들은 여자를 붙이고 그래서 털어먹고요. 그리고 자꾸 올감해서, 세상하고 올감해서 우리 말을 듣지 않으면 다들 세상하고 단절을 시킨 다음에 고립을 시킨 다음에 죽이는 거예요. 스스로 자살하게끔. 그렇게 카르텔을 형성을 했고요. 그렇게 자기네들 집값을 방어하기 위해서 그 국땡땡 짐에서 의원을 하려는 애를 선두로 그 밑에 부역자 따까리들은 자기네 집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카르텔을 형성을 했습니다. 그게 다 대부분 초등학교 동문 선후배, 중학교 동문 선후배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 마계 도시 인천에서 카르텔을 형성을 한 겁니다. 주 사는 지역은요, 저기 갯벌마을 송땡이란 데 있죠. 갯벌마을, 인천에 저기 갯벌마을. 그 다음에 저기 갯벌마을 청땡이란 동네가 있죠. 그리고 인천 저기 땅끝마을 논두렁 구석탱이 검땡이란 동네가 있죠. 다 그런 동네에서 살고 있습니다. 지금 자기네 집값을 지키기 위해서 그 밑에서 부역자 노릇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인천 이 마약 게이트 또한 제가 계속 누누하게 말씀을 드렸죠. 목포 세발낙지 꼴뚜기파 이 새끼가 자기네 형은 인천지방검찰청 부장검사였습니다. 십수년 전부터. 지금은 아마도 직급이 올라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부인은 부동산 마피아입니다. 부동산 마피아. 그렇게 다들 카르텔을 형성을 한 거예요. 카르텔을. 자기네 이득을 위해서 건달들도 투입하고 검새들도 투입하고 부동산 카르텔은 투입하고 부동산 이 카르텔은 왜 형성했냐면 우리하고 반대되는 세력들을 사기치려고요. 우리하고 반대되는 세기, 사, 세력들을 전세 사기를 치고 여자를 붙이고 집을 사게 한 다음에 털어먹고 도망가는 겁니다. 여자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부동산 카르텔도 합류가 된 거고요. 그리고 또 이 공무원들도 다들 투입이 돼 있고요. 왜냐면 신상, 이거 지금요, 개인 신상도 사찰을 했습니다. 개인들의 신상도 재산 파악이 얼마나 되는지도 사찰을 했고요. 그렇게 다들 사찰을 해서 사람들의 돈을 털어먹고 우리하고 반대되는 의견을 내는 사람들은 그렇게 고립을 시키고 죽인 겁니다. 개인 사찰도 했어요. 검세가 앞장을 섰고요. 경찰이 앞장을 섰고요. 공무원들이 앞장을 섰습니다. 그리고 우리 재판을 하는 개거부 또한 다들 카르텔을 형성을 한 겁니다. 자기네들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영구 집권을 하기 위해서 인천에서 그렇게 불법적인 일이 자행이 된 겁니다. 대통령님. 우리 이 마계 인천을, 이 말도 안 되는 마계 인천 도시를 집중적으로 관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기 인천을 담당하는 대빵이 국땡땡 짐이고, 저기 미추 얼굴을 미추 땡땡을 담당하는 의원도 국땡땡 짐이고, 우리 인천에는 국땡땡 짐 의원들이 대부분 힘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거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우리 대통령님께 드리고 싶을 말씀은, 저희 부모도 연관이 돼 있을 거예요. 저희 부모 또한 어, 털어먹, 털어먹는 데 이용을 당하고, 저희 부모 또한 아마 저는 이 인천에, 이 인천의 유통책, 목포 세발낙지 꼴뚜기파 이 새끼, 자기네 형이 검찰인 이 새끼가 저희 아버지한테도 마약을 투약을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마약을 투약을 하게끔 유도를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저는 저희 아버지가 만약에 마약이 연루가 돼 있다고 하면 저는 우리 아빠 또한 징역에 집어넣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법적 처벌을 저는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부모라고 해서 봐주고 누구라고 해서 봐주란 말이 아니고요. 저희 부모 또한 저는 고발하고 싶습니다. 지금 분명히 마약을 투약을 했습니다. 분명히. 왜냐? 약점을 잡기 위해서 분명히 마약을 투약을 시켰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디서? 인천 연땡구 쓰리노 이 새끼가 지금 목포 세발낙지 꼴뚜기파, 인천에서 마약을 유통하고 있는 이 새끼가 쓰리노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거기서 마약을 저희 부모 또한 마약을 하게끔 유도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저희 부모 또한 죄가 있으면 빵에 쳐 넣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이 마약 카르텔이 인천에서 형성이 된 거고요. 이 대통령님께서는 이 인천의 마약 사건을 지금 합수부를 통해서 조사하라고 했지만 인제 명분은 쌓여져 있습니다. 상설 특검으로 이 인천 마약 게이트를 철저하게 수사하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대통령님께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친일파 매국노 셉셉이 짓거리를 한 밑에 조무래기들이 저의 초등학교 동창들 선후배고 저의 중학교 동창들 선후배입니다. 저희 가족도 죄가 있으면 빵에 집어넣으시고 법적으로 처벌을 해주시고 이 밑에 부역자들도 모조리 죄가 있다면 이 친일파 매국노 셉셉이 내란 부역자들을 처벌을 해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